찾았습니다. 지금 저희가 광주 오포에 도착했고요. 윈스톰 차량을 보러 왔습니다. 윈스톰 2008년식에 배출 저감 등급이 4등급, 5등급이 아니고 4등급인 차량을 매입을 하러 왔습니다. 차량이 지금 시운전부터 해보고 있는데요. 차량의 미션 엔진 상태는 뭐 괜찮고요. 특별한 이상은 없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 근데 이쪽에 지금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엔진 쪽에서 이제 커버 속에서 이제 소리가 좀 나는 거가 있어서 겉벨트하고 이제 덴트 폴리 쪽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정이 돼서 요거는 제가 아는 공업사로 입고해서 덴트 폴리까지 겉벨트까지 교환한 뒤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뭐 특별하게 이상 없습니다. 이게 배출저감장치 4등급이라 이제 수도권 진입하시는데도 큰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. 네, 윈스톰 차량 아까 제가 시운전하면서 말씀드린 엔진 소리, 벨트 소리가 좀 나면서 덴트 폴리나 그 벨트를 잡아주는 폴리 쪽이 흔들리면서 이제 여기 그 뚜껑까지 소음이 전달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이제 입고해서 수리를 하고 판매할 예정입니다. 요 수리비만 해도 40만원이 넘습니다. 요거 수리하고 제가 소음 없이 다시 영상을 다시 올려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엔진은 뭐 그렇게 보시고 시운전할 때 그 악셀을 밟았을 때는 소리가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저거는 그쪽 엔진 문제가 아닌 덴트 폴리하고 그 다음에 그 겉벨트 세트만 교환해 준다면 소음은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외관 상태도 보면 크게 범퍼 쪽에, 뒷범퍼 쪽에 살짝 그거 빼고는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. LT 모델로 발판도 있고요. 전동 시트 있고, 그 다음에 키로수가 2008년에 24만 키로 타신 차량이라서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모든 작동 상태, 썬루프 상태라든지, 자, 썬루프도 잘 되고요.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이제 후방 카메라도 매립을 해 놓으셨습니다. 이쪽에 매립을 해 놓으셔가지고 후방 카메라도 룸미러로 잘 보이고, 그러니까 윈스톰 차량은 이걸 캠핑 용도로 사용하시려고 1년 전에 구매를 하시고 캠핑을 다니다가 뭐 다른 차가 좀 생기셔가지고 이 차를 그냥 폐차하실까 하다가 이제 판매를 하셨는데, 요 그 소리 나는 것 같은 경우만 저희가 다 수리해서 판매한다면 진짜 200만원대 초반에 정말 저렴한 캠핑용 차량, 그 다음에 그 배출저감장치 4등급 차량, 수도권 어디든지 가능한 차량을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. 다시 이제 요 수리해서 엔진 상태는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윈스톰 차량 제가 공업사에 입고해서 댐퍼 풀리, 그 다음에 벨트 풀리, 벨트 전체 세트까지 모두 교환해서 소리가 완전 좋아졌고요. 엔진 상태도 완전 백길이처럼 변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, 윈스톰 같은 경우는 좀 비용이 좀 많이 들긴 했지만 수리가 완벽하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, 자, 이제 저렴한 4등급 차량, 배출저감장치 4등급, 수도권 어디든 가능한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 차잡스로 연락 주시면 윈스톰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